깍지 끼고 허리 척추를 끌어올려 좌우로 옆구리 스트레칭을 해줍니다. 다시 끌어올려서 흔들흔들 쭉. 자, 흔들면서 허리를 유연하게 해줍니다. 양손을 깍지 끼고 머리 위로 들어 올려서 좌우로 흔들면은 상체의 근육이 유연해집니다. 어깨 관절도 부드러워집니다. 비틀기를 합니다. 다시 반대편으로 비틀기. 양팔을 위로 끌어올린 후 팔꿈치를 뒤로 접었다 폈다 하면 삼두근 운동이 됩니다. 자, 흔들흔들 다시 몸을 유연하게 해주시고요. 반 스쿼트 하며 어깨 운동을 해봅니다. 비틀기. 다시 반대로 비틀기. 삼두근 운동. 가볍게 걷습니다. 골반도 좌우로 왔다 갔다. 골반도 한번 돌려주고 반대로. 목 운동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른쪽으로 두 번, 천천히 반대로 두 번. 자, 이번에는 오른쪽 골반을 흔들면서 오른팔을 들어 올립니다. 올라갈 때 손가락은 피아노 건반을 두드리듯이 하겠습니다. 자, 왼쪽 손가락도 피아노 건반을 두드리듯이 소근육 운동을 해봅니다. 왼쪽 골반 흔들흔들. 자, 옆구리 운동을 하겠습니다. 쭉. 반대. 하나, 둘, 셋.
옆구리 운동 다시 쭉 반대로. 팔을 접었다 폈다 이두근 운동입니다. 자, 오른쪽, 왼쪽. 무릎을 들어 올리겠습니다. 허벅지 뒤쪽과 엉덩이 근육이 자극이 됩니다. 팔도 들어 올리면 심장과 폐의 기능이 좋아집니다. 엉덩이 차기, 옆으로, 뒤로 사십오 도 각도로 중둔근 운동을 합니다. 뒤꿈치가 더 올라가게. 이번에는 발을 벌리고 완전 뒤로 살짝 대둔근 운동입니다. 네, 내전근 운동, 제기차기. 가볍게 걷습니다. 자, 비틀기를 하면은 신장을 자극하고 척추를 강하게 해줍니다. 소화 기능도 향상시킵니다. 다시 팔을 위로 번갈아 가면서 올립니다. 겨드랑이 임파선을 자극하여 몸의 노폐물을 제거해줍니다. 옆으로. 하체 운동과 함께 두 팔을 다시 위로 끌어올립니다. 옆으로, 반대, 양팔 옆으로, 위로.
다시 한번 무릎 들어 올리고 팔 운동과 같이 해봅니다. 가볍게 걷기. 한 발 뒤로 목을 옆으로 기울여 줍니다.